안녕하세요. 오늘은 최근 가장 인기 있는 제품 탑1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속 제품 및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. 10위 제품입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원하는 옵션이 아직 남아있다면 운이 좋은 거예요. 서둘러 클릭하세요. 9위 제품입니다. 이만한 상품은 정말 흔치 않아요. 오늘만 이 가격이에요. 8위 제품입니다. 설명란에 있는 링크 한번 클릭해 보시면 혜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놓치면 후회할 가격입니다. 7위 제품입니다. 이만한 상품은 정말 흔치 않아요. 오늘만 이 가격이에요. 6위 제품입니다. 손가락 냉찜질 중에서도 이 상품은 특히 가심비가 좋다고 해요. 할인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5위 제품입니다. 요즘 찾는 분들이 많은데 반응이 좋아요. 혹시 품절될까 걱정된다면 지금 바로 결제하세요. 4위 제품입니다. 평점과 후기가 워낙 좋아서 믿음이 가요. 한정 수량이니 서둘러주세요. 3위 제품입니다. 친구들에게도 꼭 추천하고 싶어요. 이 가격에 이 품질이라니 마침내 찬스가 왔습니다. 2위 제품입니다. 유명 브랜드 제품들보다도 꽤 견고해서 추천하고 싶어요. 원하는 옵션이 아직 남아있다면 운이 좋은 거예요. 서둘러 클릭하세요. 1위 제품입니다. 주변 지인들도 사고 후회 없다고 해요. 내 예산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. 지금 클릭. 추가 이벤트나 할인 정보는 설명란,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